ជំរាបសួរ 안녕하세요. 크메르어 한마디 시간입니다. 크메르어 관심 있는 분을 위한 방송이고요. 하루하루 간단하지만 많이 알 수 있는 하나하나씩 배워보고 있는데요. 그럼 오늘은 가르쳐 드릴 거는요. 감사합니다 라는 표현인데요. 캄보디아 사람들은 감사합니다 할 때 អរគុណច្រើន 라고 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 드릴게요. អរគុណច្រើន. អរគុណ라는 말은 감사합니다 라는 표현인데ច្រើន은 매우, 아주, 많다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캄보디아 사람들은 매우 감사합니다, 매우, 아주 감사합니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អរគុណច្រើន라고 하면 됩니다.